판매가격 2,320만원, 2021년식 주행거리 14만 4,225km의 흰색 차량입니다. 네, 이 차도 외관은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앞에 좋죠? 네, 괜찮습니다. 썬팅은 이 차는 잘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좋습니다. 운전석 시트 브라운 계열로 아주 깔끔하고요. 2열 좋습니다. 핸들 사용감 괜찮고요. 클러스터에는 14만 킬로의 주행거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부, 기어봉, 정품 내비게이션, 운전석 컨트롤러, 뒤에 짐칸 깔끔하고요. 엔진룸도 오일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죠. 2021년식 변속기 오토고요. 주행거리 14만 4,225km에 매연 1%입니다. 침수는 없으나 1인 장기 렌트로 운영되었습니다. 사고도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일 누유 없고요. 변속기도 누유 없는 운행하는데 깔끔한 차량이죠. 14만 킬로대지만 2,300만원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흰색 기아 카니발을 타실 수 있는 기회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